그냥 유튜브에 떴었나요?
네, 떴습니다.
아, 네.
바로 지원했습니다.
아, 네.
장문의 글을 쓰고 바로 지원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바이퍼입니다. 오늘의 바캐스트 게스트는 우리 블랙컴뱃에서 심판을 맡고 있는 문일권 문스터 심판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블랙컴뱃에서 심판을 하고 있는 문일권, 그리고 별명은 문스터.
네.
이제 한 경기 넘버링에서 주심을 본 초짜 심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번이 넘버링 주심은 처음이었나요?
네, 처음이었습니다.
근데 뭐 다른 아마 대회라든지 비긴즈, 아고라 이런 데에선 주심은 계속 보셨죠?
네, 많진 않지만 비긴즈는 그래도 좀 한 번 할 때 여러 경기를 보기 때문에 상당히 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라이즈는 아직 안 봤고, 그 챔스에서 몇 번 봤었고, 그 다음에 이제 넘버링 심판은 영광스럽게도 <laughs> 우리 바이퍼 선수와 엔초비 선수의 주심을 보게 됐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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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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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대 최고 넘버링에서. <laughs> 네.
점점 올라가고 계시네요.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앞으로도 계속 넘버링에서 주심 많이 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문일권 심판님, 이 프로필이 상당하십니다.
네.
일단 서울대 공대 <laughs> 출신이시고요. 28년 수학 지도 및 학원 운영.
너무 잘하시는데요?
예, 또 주짓수 블랙 벨트세요.
아, 네.
그리고 지금은 체육관 운영하고 계시고, 그리고 MMA 선출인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아마 전적이 두 번 있어요. TFC에서. 그러니까 한 번은 그 챌린지라고 해서 TFC의 그 체계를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챌린지 첫 시합을 뛰는 사람한테는 챌린지가 있고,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1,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2부터는 아마 세미 프로로 알고 있어요.
네. 네. 네.
게이트웨이 1이 아마, 그 다음에 게이트웨이 2부터는 이제 헤드기어를 벗고 하는 세미인데, 제가 첫 번째 때는 그 챌린지에서 그 유명한 분하고 싸웠거든요.
그냥 아마추어. 아, 네. 네. 누구죠?
그 ZFN의 용산 오타쿠와 싸웠었습니다.
네. 아, 용산 오타쿠요?
네.
그때 어떻게 됐었나요, 결과?
첫 경기였어요. 제가 이제 MMA를 나가야겠다고 생각한 이유는 뭐냐면, 이제 그때 학원을 하면서 이제 키즈반 수업을 제가 하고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키즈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너무 타격이 어설프고 허접하다, 좀 과격하게 해보고 싶다 해서 시합을 신청해서 나갔었는데, 그 영상을 안 봤으면 좋겠어요.
네. 네.
찾아볼 수는 있거든요. 제 유튜브에 있긴 있습니다. 네.
네.
제 스스로 영상을 보면 야, 이거 문제가 심각하다.
네.
사람을 못 때리는 그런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 좀 선천적으로 좀 사람을 때리는 걸 어려워하는.
그러니까 전혀 아닙니다. 전혀 반대. 저는 굉장히 거칠게 자랐거든요.
아, 아, 그래요?
말도 못하게 거칠게 자랐고, 그 누가 그러더라고요.
네.
공부만 했지 싸움이나 한번 해봤겠냐고.
네.
저는 아는 친구들이 듣는다면 웃을 거예요. 예, 굉장히 거칠게 자랐고 그 중학교 때 교회 가서 기도 제목이 안 싸우게 해주세요.
아, 네. 아, 그럼 어릴 때 굉장히
아, 예, 싸움꾼이었습니다. 이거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이거.
싸움꾼 출신이었구나.
네, 네, 네. 근데 이제 운동을 하는 동안에 이제 너무 그 오랜 시간이 흘렀고 이제 안 때리다 보니까 갔는데 안 때리다 나가니까 너무 허접하게 주먹질을 하는 거예요.
네. 아, 감각을 잃어버린.
그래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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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
아, 그 피 끓던 그 청춘의 시절의 감각이 이제 공부를 하느냐, 그게 묻혀져 버린.
그랬고, 네, 약간 그런 느낌이죠.
아,
그래서 시합을 했는데 그 결과는 영상을 보시면 있어요.
네.
제가 올려놨습니다.
네. 네.
유튜브에
네. 유튜브 뭐라고 치면 나오죠? 심판님 유튜브?
격투아재 구독과 좋아요 <laughs> 격투아재입니다.
제. 네.
치시면 거기에 용산 오타쿠와 싸운 게 있고, 예, 판정패를 했어요.
네.
판정패를 했고, 그게 첫 경기였고요.
음.
그 다음 경기가 이제 본격적인 아마추어 시합이었고, 이제 그거는 이제 운 좋게 이겼고요.
네. 네.
그 이후로 조금 기다린 동안에 TFC가 사라져버린 거죠.
네. 아이고. 그럼 아쉽게도 이제 프로 경험까지는 좀, 아, 없는.
없습니다. 프로는 생각도 안 했어요. 네, 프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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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냥 이제 아마추어까지만 적당히 한번 해보자. 그거, 예.
보시다시피 얼굴이 잘생겨서
네, 맞습니다. 아주 미남이세요. 예.
좀 까주기를 바라고 한 얘기인데 <laughs>
아유, 저 이런 거 잘 받아먹거든요. 네.
농담인데 그래서
블랙컴뱃 심판진의 비주얼을 담당하고 계신. 예.
평균 연령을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렇게 중간 이제 그 TFC가 끝나면서 MMA는 그 이후로 못 나오고 있는 상태고요.
네. 음, 네.
그리고 그 얘기가 사실 연결되거든요.
어떤 거랑 연결이 되죠?
제가 어떻게 블랙컴뱃의 심판이 되었나에 연결이 됩니다.
네. 심판이 되었는가. 아, 이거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네.
원래 이제 보면은 운동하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셨던 것 같은데 이제 어쩌다가 심판까지 됐는가 이걸 또 마침 물어보려고 했는데 어쩌다가 심판까지 됐습니까?
네. 일단은 격투기 말고 격투에 대한 소양은 어렸을 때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깡이 되게 좋았고, 물론 우리 바이퍼 선수 이 프로 앞에서 할 얘기는 아닌데 일반인 레벨에서 말하는 겁니다.
네.
절대 바이퍼 선수랑 스파링 해봤는데 깔려서 못 나왔어요.
네.
자, 만만한 사람 아니에요. 지금 댓글에 보면 어이없는 얘기들 많던데 한번 일반인들 초청해서 컨텐츠 한번 하시죠.
네, 맞습니다. 아, 또 막상 부르면 안 와요. 예. 아유, 하고 싶은데 또 부르면 안 와가지고.
예. 예, 저도 그 주짓수를 오래 했고 주짓수 지금도 이번 주 일요일에도 시합이 있고요.
아, 이번에도 예.
저는 시합을 계속 계속 나갑니다. 복싱도 계속 나가고 있고요.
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한 선수다. 아무튼 그렇게 격투에 대한 소양은 그 어릴 때부터 있었었어요. 그리고 잘 싸우는 스타일이었고 그 호승심이 좀 있었고 긴 얘기는 생략하는데 그런 상태였고요.
네.
그래서 대학 가서는 이제 미식축구 선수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특수부대 특공대를 나가게 됐고, 그전에는 웨이트를 엄청 좋아했습니다.
네. 네. 또 보디빌딩 그 자격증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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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2급?
네, 이제 생체 2급.
예, 예.
예, 그래서 오랫동안 운동을 했었는데 이제 군대에서 어깨를 다쳐요. 왼쪽 어깨를. 그래서 왼쪽 어깨가 석회화가 되면서 한 운동 안 했어야 되는데 조금 나아지면 운동하고 조금 나아지면 운동해서 이제 만성이 된 거예요.
아, 부상을 당하셨구나. 네.
그래서 거의 2000년부터 2006년까지 한 6, 7년을 운동을 쉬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다시 그 웨이트를 시작하려고 하니 자꾸 과거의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어떤 생각에 사로잡혔죠?
그러니까 아마 운동선수들이라면 아마 이해할 것 같아요.
네.
과거에 나는 과거의 나일 뿐인데 그게 기준이 되는 거예요.
아, 음, 아, 그쵸.
그 정도는 당연히 해야 된다. 지금 나는 완전히 현 상황은 레벨이 떨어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예전처럼 운동을 해야 된다.
예.
뭐 예를 들면은 벤치를 80으로 웜업을 했고 150 1RM을 들었으면 그렇게 해야 되는 줄 아는 거예요.
네.
그래서 더 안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어깨가 석회화가 되고, 이 몸이라는 게 제가 군대 있을 때는 이 군복을 여름에 접어야 되는데 못 접을 정도로 팔이 두꺼웠거든요.
아, 그럼 더 다치죠. 예.
예, 그리고 제가 그냥 가만히 옷을 입고 있으면 사람들이 미식축구 했으니까 뭐 미식축구 장비 착용했냐고 물어볼 정도로 이제 가슴 사이즈도 컸어요.
오, 네. 아, 네.
그랬었는데 이제 다 빠지고 나니까 뭔가 허무한 거예요.
네.
그렇게 해놓은 운동들이 진짜 풍선에 바람 넣는 거랑 뭐가 다른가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운동은 너무 하고 싶고 그렇게 찾은 게 이제 격투기 체육관이었던 거죠.
음, 네.
그래서 2009년부터 이제 격투기를 시작을 해서 운동을 하다가 이 운동이 너무나 좋다.
아, 네.
이거 정말 이거는 아이들이 해야 되는 운동이다.
아이들이 해야 되는.
아이들이 해야 되는. 보시면 온몸을 다 사용하죠.
그쵸?
골프나 뭐 축구처럼 축구 다리만 쓰죠. 농구가 뭐 힘을 쓰는 운동은 아니죠. 전신을 쓰긴 하지만.
그쵸?
그리고 뭐 골프라든가는 완전 편방향 운동이죠. 탁구, 테니스 편방향 운동이잖아요.
네.
근데 이 MMA는 정말 다 쓰는 거예요. 두뇌를 써야 되죠.
그쵸?
cardio 써야 되죠.
맞아요.
근지구력, 순발력, 뭐 모든 걸 다 쓰는 최고의 운동인 거예요. 전략도 짜야 되고 상대방의 바디랭귀지를 읽어내야 되고 심리전도 있고 그런 걸 준비한 스파링을 준비하는 긴장을 하면서 뭐 호르몬 조절되고 정말 최고의 운동입니다.
맞습니다. 심리전도 있고.
정말 가장 원초적이면서 가장 우리 신체 발달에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럴 당시에 이제 2012년 13년도 정확히 기억나는데 이제 박근혜 정부가
네. 네? 어떤, 아, <laughs> 네.
들어오면서 <laughs> 이제 사교육 죽이기를 시작합니다.
정부까지. 네.
그래서 10시 이후 이제 그 학원을 단속하기 시작해요.
네. 아, 그랬었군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1시, 2시까지 수업을 하던 시간이 벙 쪄버린 거죠. 뭐 3시간에서 4시간이 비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제 그 당시쯤에 이제 공부 못하는 친구들을 좀 케어를 하고 싶은데, 이 친구들은 학원에서 책상 앞에서 가르쳐서는 바꿀 수 없다라고 확신을 하게 됐어요. 이 친구들과 더 많은 시간을 공유하고, 그러니까 공부 외적인 부분에서 새로운 그 작은 성공의 경험들을 쌓아줘야 된다.
네.
이 친구들은 패배주의에 젖어 있거든요.
아, 교육자로서.
교육자로서, 교육으로서.
네.
그러니까 자기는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를 절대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뭔가 공부하면서도 아, 나 이번 시험을 못 볼 것 같아.
네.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친구들을 많이 봐가지고.
네. 네.
그래서 어쨌든 교육자로서 이 친구들을 뭔가 좀 이런 체육을 가르침으로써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주고 싶었다. 이런 생각이셨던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하나의 도구였던 거죠.
네.
이제 사실 실패를 많이 경험한 사람일수록 그 실패 안에 빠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쵸.
그리고 자기 자존감이 낮아지고 그러면서 나는 해도 안 돼 라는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네.
마치 파이터가 슬럼프에 빠지듯이.
그렇죠.
네.
네. 이 사람들이 그 실패의 늪에서 빠져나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작은 성공들을 연속적으로 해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큰 거 아니어도 어?
음, 그쵸.
되네?
네.
그렇지. 나 되는 사람이었어. 어?
네.
또 되네? 야, 또 되네?
네.
이런 경험들을 쌓아줘야 되는데 공부가 안 되는 친구한테 공부를 통해서 그 성공의 경험들을 쌓아주기가 너무 어려운 거죠.
네. 어렵다. 네.
그래서 요 좀 피드백이 좀 빨리 올 수 있는 게 없을까? 근데 내가 운동을 하고 있고 좋아, 운동을 하자 해서 시간이 남겠다.
음,
그 학원 옆에 조그만 15평짜리 강의실 하나 빌린 거죠.
음.
그래서 10시 이후에 뜻이 있는 친구들 데려와서 같이 운동을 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아, 원래는 그냥 평범하게 공부하던 학생들을, 네.
공부하던, 네, 맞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오, 재밌네, 괜찮네, 본격적으로 해볼까 해서 이제 학원을 운영하면서 2016년도에 이제 체육관도 같이 운영을 하게 된 거죠. 정식적으로.
학원 이제 원장으로서 운영을 하면서 체육관도 같이 하신 거예요, 그러면?
네, 네. 체육관은 이제 코치님들이 많은 분들이 거쳐가셨습니다.
아, 아, 아하.
네, 우리 블랙컴뱃의 투사 선수도 초창기 저희 타격 코치였고요. 네, 네, 아, 정말 최고의 그 타격가이면서 지금까지 미트를 받아준 사람 중에 제 인생 최고의 미트 트레이너였습니다.
투사 선수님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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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체육관까지 오픈하면서 지금 심판이 어떻게 됐는지를 말씀하, 예.
네, 네, 연결됩니다. 네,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격투기를 이제 아주 심취해서 보던 과정 중에 이제 무채색 필름이 생긴 거죠.
아, 그쵸. 무채색이 한 18년도인가?
네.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그때 열성 댓글러였습니다.
아, 진짜요?
네, 열성 댓글러였고 정말 한 편도 안 빼고 봤을 겁니다. 그래서 그때 소개되는 격투 인생 보면서 정말 감동을 했고 그렇게 선수들이 주목받는 거가 와, 정말 너무 좋다.
음, 격투 인생. 네.
사실 저도 알게 모르게 이제 사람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격투판에 대해서는 들어본 게 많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외국에서 다녀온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일본 같은 경우는 아마추어 시합을 보는데도 뭐 얼마씩을 내고 들어가서 본다는 거예요. 입장료를 내고.
맞아요. 일본이 그 스포츠 관람 문화가 되게 발달이 잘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너무 좋다. 그리고 저는 이 마음은 변함이 없거든요.
다른 그 어떤 스포츠보다 죽고 살기로 싸우는 스포츠가 격투기다.
그죠. 가장 원초적인.
원초적이고 정말 피땀 눈물에 가장 그 말 그대로의 피땀 눈물로 훈련하는 스포츠다.
예. 네.
피땀 눈물로 싸우는 스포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그에 비해서 좀 덜 각광을 받는 거예요. 네.
하긴 좀 그때까지만 해도 좀 마이너한 스포츠였죠.
네.
대한민국에서.
네. 그래서 저는 이 격투가들이 좀 더 대우를 잘 받았으면 좋겠다. 이제 팬심으로 라고 생각했는데 무채색 필름이 그런 움직임을 보이는 거예요.
네. 음.
선수들의 스토리를 들려주고 그 선수가 단순히 어떤 투견 같은 느낌, 투견 선수 아닙니다. 투견같이 케이지에서 싸우고 다 사라지는 이런 게 아닌 정말 한 인생과 한 인생이 만나서 싸우는 인생의 각축장, 이런 드라마.
네. 음.
우리가 영화에서는 모든 스토리를 알고 그 싸움 부분을 보면 재밌잖아요.
그쵸.
그걸 무채색 필름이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그 댓글로 악성 댓글 안 달아서 지금 아마 있을 겁니다. 좋은 댓글 쓰는 사람인데 댓글을 막 달았었는데 어느 날 블랙컴뱃을 열겠다는 거예요.
네. 네.
유튜버나 인플루언서들을 모아서 시합을 하겠다.
그쵸.
지원했습니다.
아, 도전자로.
네, 지원을 했고 그때 우리 회생님한테 이제 메일이 오죠.
와. 네.
이만저만 했는데 그때가 코로나가 딱 걸립니다.
아, 지금 심판님이 코로나가 걸려요.
아니, 그 코로나 시즌 COVID가 딱 걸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대회사에서 이제 선수들 그 지금 정부 방침에서 그 집합금지가 돼 있으니까 잠시 멈춰달라, 기다려달라, 대기해달라 라고 하는 사이에 완전히 새로운 판의 블랙컴뱃이 열린 거죠.
아, 그쵸. 네. 네. 아, 신종훈 관장님이랑.
네.
네.
신종훈 원장님 얘기 나오고 그 다음에 폐교가 시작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같은 사람은 어떻게 다 뒷전이 된 거죠.
아, 아, 그쵸.
네, 새로운 판이 짜지면서 그래서 그렇게 이제 팬으로 남아서 계속 보고 있다가 오늘 심판 공고가 뜨죠.
네. 네. 이따가. 심판 공고가 그냥 유튜브에 떴었나요?
네, 떴습니다.
아, 네.
바로 지원했습니다.
아, 네.
장문의 글을 쓰고 <laughs> 바로 지원했습니다.
네.
지금 했던 이야기들 비슷하게 정말 저도 블랙컴뱃이 선수들을 각광받게 해줄 것 같다.
네. 네.
그리고 거기 일원으로 일하고 싶다 라고 해서 썼고 이제 이렇게 되었습니다.
네. 심판이 되었다. 근데 이제 심판을 뽑을 때 혹시 기준 이런 게 또 따로 있었나요? 심판을 볼 때? 그러니까 이제 공고가 뜨면은 사실 누구나 다 지원을 할 수 있는데 이 심판을 뽑을 때 보는 그런 과정들이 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때 사실 저희 기수에도 여러분들이 들어왔다가 이제 많이 나가셨어요.
네.
모르는 제가 봐도 이분은 조금 심판하기 어렵지 않나 싶을 정도로 그 종합격투기에 대한 이해도가 적으신 분. 예를 들면 타격만 했다거나 아니면 너무 grappling만 했다거나 이렇게 되면 사실 MMA는 말 그대로 두 가지가 다 돼야 되는데, 그런 분들은 이제 자발적으로 본인이 봤을 때 심판, 내가 생각했던 심판이랑 다르네 이랬을 수도 있고요.
음, 아, 아, 그쵸.
그래서 바로 심판이 되는 게 아니고요. 10번의 견습 기간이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교육은 따로 있고요. 다시 심판 활동을 하는데 견습으로 할 수 있는 기간이 있어요. 그 기간에 자체적으로 걸러지는 거죠.
구나.
자기가 내 역량이 안 맞거나 아니면은 자기가 기대했던 그 대회사가 아니거나 아니면 심판이 아니거나 다 기대치가 있을 텐데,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이유로 심판들이 이렇게 한번 걸러집니다.
네, 네. 아, 네. 그래요? 그럼 그 견습 기간 때 대표적으로 보는 항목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 이제 부심 채점을 해봐요.
네,
채점을 했는데 사람들이 여러 사람이잖아요. 열 몇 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심을 받는데 말도 안 되는 판정이 나온다.
그쵸?
그리고 그게 지속된다.
네, 네.
그러면 이제 계속 이제 우리 할리 심판장님이 가이드를 해주고 연하 심판이 가이드를 해줘요.
아, 아, 이제 블랙 컴뱃만의 이제 그 채점하는 방향성이 있는데 거기에 어긋나는 본인 주관적인 이제 기준으로 채점을 해가지고 그 방향성과 이제 다르게 가는 분들은 이제 좀 걸러지거나 그런 거죠.
그러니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부심 판정이 이상 있으면 계속 바꿔주거든요. 그러니까 블랙컴뱃에 이제 저희 할리 심판장이 약간 아빠 같은 역할, 요나 심판이 엄마 같은 역할을 해요.
네,
정말 요나 심판 역할이 엄청 크거든요.
네, 네,
할리 심판이 이 무게 중심을 잡아주고요.
네.
그리고 어떤 교육에 있어서 어떤 흐름 같은 거 다 알려주고. 근데 이제 그걸 못 따라오면 일단 첫 번째 부심에서 걸러지는 거잖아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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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 다음에 주심은 또 쇼비즈니스잖아요.
쇼 비즈니스?
예, 그 쇼 비즈니스의 어떤 actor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데 부담감도 있을 거고, 그게 안 되면 또 걸러지는 거예요.
네, 그쵸. 아, 이제 또 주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중요한 게 선수의 경기에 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다 보니까 그 책임감이 또 엄청 커지는 거잖아요.
너무 중요하죠. 가장 큰 차이였어요. 이제 심판을 해봤을 때 밖에서 봤을 때랑 가장 큰 차이가 느꼈던 게 주심이었습니다.
네, 네, 네. 아,
주심이 이렇게 힘들 거라는 거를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좀 주심 볼 때 어떤 점이 엄청 힘들었을까요?
일단 예기치 않은 상황이 나오면 어떡하지?
네.
내가 알지 못했던 상황이 나오면 어떡하지? 이런 거 간단하게 얘기해 볼게요. 우리는 사실 입체가 아니잖아요. 한쪽 단면만 볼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수들이 스위칭 스탠스를 서요. 그래서 스위칭 스탠스 서서 뒷면에 있었어요.
네.
근데 상대 선수가 딱 찼는데 안 보였어.
아, 음,
근데 이 사람은 로우를 어필을 해. 카메라는 이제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가장 베스트 샷을 볼 거 아니에요.
네.
카메라가 뭐 최소 3대, 많게는 6대, 5대 돌아가면서 베스트 컷을 해서 화면에 띄워줄 겁니다.
네.
근데 심판은 그렇게 못 보거든요. 그렇다고 막 보겠다고 막 왔다 갔다 했다 그러면 이 영상미가 완전 깨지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런 것도 일종의 심판 교육 때 어느 정도 들어가는 항목인가요?
네. 엄청 중요하게 들어갑니다.
아, 이제 주심을 잘 보고자 본인이 이제 좀 양 선수를 잘 볼 수 있는 그 위치를 가려고 했을 때 또 시청자 팬들 입장에서는 그 영상미가 깨질 수가 있으니까 또 그런 위치도 또 주심 입장에서는 본인 입장에서만 좋은 위치를 선점하기가 어렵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블컴의 그 특징인데요.
네,
제가 제 나름대로 봤을 때 느낌에 블랙컴뱃의 1순위는 시청자예요.
네, 그쵸.
제가 봤을 때.
팬들을 가장 우선시합니다.
네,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2순위가 선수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약간 다 부수적인 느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심판의 어떤 위치 선정도 어떤 화면을 가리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또 영상미에 흠집이 되지 않아야 되고, 그래서 그런 부분까지도 다 교육을 합니다.
그쵸. 네, 네, 네.
연습을 하고요.
아,
카메라맨들을 세워서 카메라맨을 가리면 이제 카메라맨이 나 가렸어 얘기해주면 위치를 바꿔가고.
아, 그런 것까지 고려를 하면서 또 주심을 봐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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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그거는 저는 전혀 몰랐습니다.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보는 거랑은 좀 다르고요.
네,
그리고 굉장히 찰나의 순간에 무엇인가가 일어나잖아요. 네, 특히나 타격의 영역, 그다음에 grappling의 영역, 그 중간쯤 어디에 레슬링의 영역이 있다고 보면, 그래도 이 grappling이나 레슬링은 템포가 좀 느린 편이에요.
그쵸. 그쵸. 맞습니다.
네, 그리고 보는 눈이 사실 기술을 모르지 않는 한 다 비슷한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네. 그쵸?
근데 이 타격만큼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네. 한순간에 갑자기 KO가 될 수도 있고, 이상한 데를 차버릴 수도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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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그렇기도 하고 이제 내가 타격에 대한 어떤 소양이 없으면 타격에 대한 평가가 조금 잘못될 수도 있고, 그리고 사각에서 안 보이는 게 많은 거예요.
네. 아, 맞습니다.
grappling은 좀 덜한데 타격은 아, 이게 맞아서 흔들린 거야, 방어를 한 거야, 미끄러진 거야, 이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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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끄러진 거야, 가드에 걸린 거야. 그쵸.
네, 이게 잘 안 보이고 그거를 뭐 한참 오랫동안 생각하고 영상을 돌려보고 0.5배속으로 볼 수가 없다는 거거든요.
그쵸.
정말 찰나에 판단을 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부담으로 들어오는 거죠.
네.
네.
아, 사실 사람이 완벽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예,
하지만 완벽하지 않으면 불컴보다 악플이라고 하기 그렇죠. 아무튼 그 시청자들의 그 혹독한 질타를 받을 수 있다.
예,
그리고 정말 유튜브 댓글을 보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은데 와, 이분은 이런 것까지 아시네?
네, 네.
할 정도로 놀라운 내공들을 가진 댓글들이 많아요.
오, 네.
혹시 내부자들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떤 댓글들 보고 그런 걸 느낀 게 있죠?
이게 초창기 때 뭐 제 댓글이에요. 제 댓글.
네,
비긴즈에서 제가 스탑 사인을 한 거예요. 스탑 사인을 하면서 이렇게 쳤는데 화면에 이 손이 안 잡힌 거예요. 이 손이.
네.
그러니까는 댓글에 뭐가 달렸냐면 심판이 스탑을 시킬 때 양 선수를 때려야지 왜 한 선수만 때리고 있어?
아, 아,
정말 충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도 본단 말인가? 우리의 시청자, 우리 팬들은 훌륭하시구나.
아, 훌륭하구나.
네, 내가 더 훌륭해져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 아, 아주 좋은 생각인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제가 알기로 블랙컴뱃 심판님들이 또 주심 부심 말고 아주 다양한 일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또 주심 부심 외에 하는 일 뭐가 있는지 한번 설명해 줄 수 있습니까?
제 생각에 요 얘기를 듣고 나면 아마 또 다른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이 시청자들이 볼 때, 아, 저 주심은 지금 저게 이거구나라고 알 수 있는 훨씬 더 매니아가 되고 오타쿠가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첫 번째로는 가장 눈에 띄는 게 아무래도 주심이죠.
네.
주심이고 그 다음에 아래서 판정을 하는 세 명의 부심이 서로 다른 각도에서 부심을 보게 됩니다.
네.
어디 댓글에 보니까 부심들이 서로 뭐 얘기하네 막 이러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어요. 부심은 끝나면 3부심이 채점지를 가지고 와서 1부심을 주게 돼 있고 그 전까지는 서로 만날 수가 없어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요새 도입된 케이지 cutman.
네.
그래서 선수들 중간중간 쉬는 동안에 처음 시작할 때 바세린을 발라주고 위에 올라가서 지혈도 해주고 닥터의 지시하에 닥터가 이제 여기 눌러주세요, 뭐 지혈해주세요 하면 이제 그거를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그쵸. 뭐 지혈도 해주고. 네.
그 다음에 혈종, 이제 막 부어오르면 시야를 가리고 우리 수견 선수 이렇게 부어올랐던 것처럼 이 부어올 때 이렇게 눌러놓으면 좀 감소가 되거든요.
네.
피부 안에서 이게 피가 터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혈해주면 그게 막혀서 좀 덜 부어오르는 그런 cutman이 있고요.
네. 나, 네.
그다음에 우리 body check 하지 않습니까? 그 body check도 저희 심판의 역할이거든요.
네.
body check를 하고 그 body check한 심판이 케이지를 돌아다니면서 선수들이 케이지 그립을 고의적으로 하지 않는가를 또 봅니다.
네.
그래서 케이지 문을 열고 닫고 선수들이 시합하는 동안에는 쫓아다니면서 그 선수들이 케이지 그립을 하지 않도록 경고하는 역할을 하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눈에 잘 안 띄지만 선수들이 시합하기 전에 이제 bandage를 해줘요.
그쵸.
예, 블랙컴뱃은 굉장히 고품질의 훈련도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자체 제작한 그 bandage 용품들을 가지고 훈련도 정말 정말 많이 하고 있고 여러 외국에서도 배워오고 또
네. 처음에 할 때 이제 다 같이 태국 가가지고 교육받고 오신 거잖아요.
배워왔습니다. 네.
어쨌든 태국 가서 이제 bandage 교육까지 받고 와가지고 지금 블랙컴뱃에서 또 하고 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에다가 저희들이 굉장히 연습을 많이 해요.
네.
아마 저희처럼 연습하는 단체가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주기적으로 연습을 하고 그 연습하면서 새로 계속 노하우들을 공유합니다.
네.
그래서 정말 저는 월드 클래스의 bandage를 한다고 자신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저희 심판진들의 bandage가 굉장히 훌륭하다.
제가 얼핏 듣기로는 저번 대회였었나? bandage 도입되고 나서부터 이 심판분들이 bandage를 해주는데 이게 그 타임아웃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몇 분 안에 이거를 다 해줘야 된다. 이런 게 있는 것 같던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한 손에 최대 15분.
네. 최대 15분 안에 끝내줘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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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 선수를 양손을 bandage 하는데 30분의 시간이 있는 겁니다.
이 30분이라고 하면은 좀 시간이 넉넉해 보이잖아요.
전혀 아닙니다.
전혀 아닙니까?
네.
처음에 했을 때 몇 분 정도 걸렸어요? 맨 처음에 했을 때?
이제 처음에는 뭐 20분, 30분 걸리죠. 한 손에, 한 손에.
한 손에, 한 손에.
그러다가 이제 점점 줄어드는 건데 실전에서는 뭐가 다르냐면 선수들의 그 요구사항과 이 컴플레인이 있습니다.
네. 네. 아, 이분 저 여기는 좀 더 해주고 여기는 얇게 해주고.
네, 해주세요. 여기 불편해요.
네.
<laughs> 피가 안 통하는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것들을 따르다 보면 시간이 의외로 더 길어지고요.
네. 네.
그렇게 이제 그 bandage cutman이 있고요. 또 좀 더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면 그 유효타를 계수하는 심판이 또 두 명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심판들은 유효타만 계수합니다. 네.
아, 두 명이. 그러면 한 사람당 한 선수씩 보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미리 그 두 유효타 세는 그 심판들은 미리 서로의 기준을 통일을 해요.
아,
매번 통일하지만 한 번 더 시합 전에 통일합니다.
아, 한 번 더.
나 이거는 안 셀 거야.
네.
너도 세지 마. 나 이거 셀 거야. 이런 식으로.
일단 정해진 매뉴얼은 있는 거죠.
네, 있는데 조금씩 기준이 다를 수 있으니까 한 번 더 되새기는 거죠. 우리가 룰 미팅을 크게 하고 나서 시합 전에 한번 간단 룰 미팅을 하고 또 케이지 올라가면 또 간단하게 반칙에 대해서 고지하는 것처럼 계속 맞춰나가는 겁니다.
아, 네. 네.
가드 위에 때리는 거 뭐 안 할 거야.
아,
가드 위에 맞았긴 맞았는데 너무 크게 흔들렸어. 그럼 그거는 유효타로 셀 거야. 이런 것들을 입을 맞추는 겁니다.
아, 그렇구나. 왜냐, 저는 좀 궁금했던 게 제가 최근에 경기를 했잖아요. 제 경기 영상을 돌려보면서 도중도중에 이제 라운드마다 유효타 개수가 나오는데 뭔가 나는 더 때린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좀 적게 집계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일단은 그 유효타는 시합 중에 유효타를 센 것과는 약간 무관합니다.
네. 아, 거기 영상에 나오는 유효타는요?
네, 네. 네, 유효타를 세는 거고요.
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통일되어 있는 규정은 우리 짤짤이라고 하죠.
네. 네.
잔펀치.
네.
뭐 아래서 별로 데미지가 없는데 때린다든가, knee kick을 완전히 뒤로 무릎을 빼서 당기면서 때리지 않고 그냥 때린다든가, 그런 것들은 이제 유효타로 안 셉니다.
네. 네. 안 세요? 왜 안 세는 거죠?
네, 네, 그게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 네.
아, 그래요?
또 칙은 언제든지 개정이 될 수 있다는 점은 주의해 주시고, 현 시점에서 저희들 심판진에서는 잔펀치, 흔히 말하는 짤짤이 펀치나 짤짤이 타격은 유효타로 세지 않는다.
네, 그쵸. 아, 네. 일단 매뉴얼. 네. 네. 네.
네.
아, 아니, 저는 이제 좀 제 기준에서 억울했던 게 제가 이번 경기 때는 케이지 컨트롤을 하면서 케이지에 푸시해놓고 잔 어깨빵이라든지 knee kick빵이라든지 이런 걸 꽤 많이 맞췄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안 들어간 것 같더라고요, 유효타에.
네. 네.
근데 아, 이런 매뉴얼이 있었구나.
네, 맞습니다. 그리고 한 심판이 더 있는데, 이제 이 심판은 방금 우리 바이퍼 선수가 말씀하신 것처럼 cage control time, 그 다음에 그 ground control time, 그래서 grappling control time을 잽니다.
네.
그래서 cage control time과 그 그라운드에서의 컨트롤 타임을 따로 재요.
아, 그쵸.
케이지에서는 당연히 눌러놨을 때, 그 다음에 그라운드에서는 이제 top 위에 있는 사람, 네, 컨트롤 타임으로 잽니다.
네. 위에 있는 top position. 예. 아, 어.
이렇게 역할이 세분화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최근에 좀 이슈가 됐던 경기들에 대해서 한번 심판님의 소견을 한번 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올 게 왔네요. 네.